콜라야, 저게 뭐야? 왜 나무가, 나뭇가지가, 나뭇가지래. 나뭇잎이 공중에 떠있지? 이게 뭐야? <laughs> 콜라. 어, 어허. 이상해. 콜라. <laughs> 이상하지? 그치? 제자리에서 계속 공중에서 이상하지? <laughs> 오, 뭐야? <laughs> 아무것도 아니지, 콜라? <laughs> 콜라 뭐였어? 콜라 뭐였어? 어허. 뭐였지, 콜라? 그게 뭐였지? 응? 콜라. 아이고 귀여워. 아이고 귀여워. 음. 앉아. 이제 가자. 나가자. 옳지. 잘했어. 진짜. 무서워. 표정 봐.
콜라, 이족보행을 실시하는 콜라.
거미줄 다 물고.
지금 거미줄 때문에 매우 화가 난 모습입니다. <laughs> 빡치기 삼 초 전. 콜라는 진짜 포기가 빠른 아이네. 어? 아니야. 어?
아리아코였다.
<laughs> 콜라, 저거 뭐야? 어, 어, 콜라, 근데 이제 그만해. <laughs> 어, 어, 물었, 어, 어, 물었다. 콜라 언니. 어메, 오, 잘했어. 콜라 잘 잘했어. 아주 용감이야, 우리 콜라가. 야, 없어, 이제 거미줄. 그만.
이걸 여기다 감아놔?
그럼 가만하, 그냥.
이제 없다.
어리둥절. 잘했다.
눔눔씨.
어? 베베야.
베베야, 뭐라고 했어?
베베?
아이고.
음, 베베? 음. 집에 가, 이제 콜라.
베베야.
베베.